이런 대출들이 나쁜 대출입니다. 왜 나쁜 대출이냐면 현금 흐름을 바로 압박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대출은 대표님의 생활비를 건드리고요, 사업의 숨통을 막아버립니다. 대출은 사업하는 데 있어서 자산의 크기를 키워주는 좋은 도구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한 가지를 더 구분해야 하는데요. 모든 대출이 좋은 대출은 아닙니다. 대출도 좋은 대출이랑 나쁜 대출이 있어요. 어려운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나쁜 대출부터 말씀드릴게요. 나쁜 대출은 어떤 대출이냐면 상환이 바로 시작되는 대출, 거치기간이 거의 없거나 아예 없는 대출, 금리가 높은 대출, 생활비, 단기, 보전용으로 쓰는 대출, 돈이 들어오지 않는 구조에서 받은 대출, 이런 게 바로 나쁜 대출입니다. 그렇다면 좋은 대출은 뭘까요? 좋은 대출은 반대로 거치기간이 있는 대출, 상환이 몇 년 뒤에 시작되는 대출, 금리가 낮은 대출, 투자 대비 현금이 들어오는 구조가 명확한 대출, 설비, 시설, 자산을 확보해서 매출을 만들어주는 대출입니다. 좋은 대출들은요, 대부분이 매출을 만들어주거나 시간을 벌어주는 대출이에요. 왜냐하면 거치기간이 있으면 대표님은 숨을 고르고 사업을 키울 여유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좋은 대출은요, 대표님의 생활을 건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대표님의 현금 흐름을 여유롭게 만들어주고요, 사업의 자산을 키워주는 도구가 됩니다. 한마디로 좋은 대출은 단순히 지금 필요한 돈을 빌리는 것이 아니라요, 사업의 자산을 확장시키고요, 생산 능력을 키우는 레버리지입니다. 대출을 위험하게 만드는 건요, 대출이 아니라요, 목적입니다. 사람들은 대출이 위험하다고 말하기는 하는데 대출 자체가 위험한 게 아닙니다. 어떤 목적으로 빌리고 쓰느냐, 그 대출이 대표님에게 돈을 벌어다 주느냐, 현금 흐름을 지켜주느냐, 이게 핵심입니다. 대출로 기계 설비를 들여오고 그 설비가 매출을 만들고 현금 흐름을 만들고 비용을 절감시켜주고 시간이 지날수록 자산의 가치가 올라간다면 이건 위험한 게 아니라요, 대표님의 부를 확장시켜주는 장치입니다. 반면에 현금 흐름이 없는 상태에서 단기성 고금리 대출을 받으면요, 그건 대표님의 생활을 직접 압박하게 되고요, 목을 조르게 됩니다. 좋은 대출은 사업가에게 강력한 도구가 되고요, 시간을 주고요. 나쁜 대출은요, 대표님의 시간을 뺏습니다. 대출은 위험하지 않아요. 잘못 빌리는 대출이 위험한 거죠. 반대로 잘 빌린 대출은요, 대표님의 사업을 5배, 10배 성장시키는 가장 강력한 자산이 될 겁니다. 나쁜 대출을 쓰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요, 거치기간이 있는 상환기간이 여유로운 저금리 상품으로 대환을 해야 합니다. 우리 한기업에서는요, 나쁜 대출을 좋은 대출로 바꿀 수 있도록 대표님들에게 여유를 드리도록 자금조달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불가능한 영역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도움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